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힘차게 여는 우리 일월 이십칠일 새벽 예배 자리에 오르신 기도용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시편 백십오 편 말씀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우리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시편 백십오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니라 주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주의 도우심을 우리들이 바라보오니 오늘도 여호와께 복받는 자로서 주의 이름을 송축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승리의 삶을 은혜 가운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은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교독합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너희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너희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십이 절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지막 이 십이 절 황금률로 널리 알려져 있는 이 구절이 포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되 분별은 하라. 이것이 일, 일 절부터 육 절의 주제이고, 그리고 이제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이면서 마지막 십이 절은 황금률로 유명한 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의 선지자니라는 같은 말씀입니다. 이 십이 절에 대해서는 어, 성경학자들의 해석이 참 분분합니다. 어, 이 뒷부분 기도의 약속에 대한 어, 결론 부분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성경학자들도 있고, 아니면은 오늘 본문 말씀인 일 절부터 전체 십일 절까지의 또 요약과 결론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황금률이라고 하는 이 칠 장 십이 절 말씀을 산상수훈, 우리가 그동안 쭉 묵상하게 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그리고 칠 장 십일 절까지 산상수훈의 요약과 핵심 구절이라, 이렇게 저는 이것을 해석하면서 여러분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 십이 절 말씀은 사실 우리가 이제 십칠 세기 이후, 이후부터 성경학자들이 황금률이라 그렇게 기독교 황금률이라 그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지만, 원래는 예수님 당시에 이와 비슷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골든 룰이 있었습니다. 좀 부정적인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무릇 네가 싫어하는 것은 남에게 행하지 말라. 그것이 이 굉장히 소극적이면서도 또 부정적인 문구로 되어 있는 유대인들의 골든 룰이 있었죠. 이것을 배경으로 해서 주님께서는 천국 시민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어떻게 살며 또한 우리의 인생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것을 쭉 선포하시면서 거기에 대한 하나의 아주 핵심적인 요약으로 주신 말씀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에만 그렇게 이제 표현이 율법이요 선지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율법이요 선지자라는 것은 달리 이야기해서 구약 성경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 구약 성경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축성 있게 요약하면 그것이 무엇이 되느냐? 바로 이 황금률과 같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이와 같은 메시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아주 간단하게 말씀 그대로 어, 내가 남에게 좋은 대접 받고 싶으면 남을 좋게 대접한다, 그렇게 섬긴다, 이러한 뜻으로만 우리들이 해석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배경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그리고 천국 시민으로서의 참된 모습과 자격과 성품과 또 삶을 이야기하시면서 이 산에서 선포하신 이 설교의 내용의 주된 것이 무엇이냐면, 그 당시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이러한 저러한 것들을 내가 하지 않으면 된다. 쉽게 이야기해서 남에게 나쁜 일 하지 아니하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이 유대인의 골든 룰처럼 내가 싫어하는 건 남에게 행하지 않는다. 이러한 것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만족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철저하게 그 말씀, 그 어, 단어 단어를 지켜나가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면서 그 말씀이 이웃들에게 삶 가운데서는 특별히 나는 아무것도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 악을 행하지 않는다. 이것으로 그들은 만족하고 이것으로 그들의 거룩한 삶을 그들은 살아갈 수, 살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유대인의 골든 룰을 하나님의 백성의 아주 적극적인 그와 같은 메시지로 바꾸신 겁니다. 그러니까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을 이 소극적인 자리에서 만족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남에게 선을 베풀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나중에 우리에게 물으실 때 어떤 질문을 하실까요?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위하여 나의 생명 가지고 죄악 가운데에서 구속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만들고 영생을 약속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게 했는데 너는 무엇을 하며 살다가 왔느냐 이렇게 질문하실 때 우리의 대답이 저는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악도 내가 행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다가 왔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아니 내가 너에게 묻는 것은 하지 않았다는 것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다가 왔느냐 이렇게 아마 재차 질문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뭐라고 우리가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나의, 어, 저에게 주신 시간과 삶과 또한 은사와 모든 것을 가지고 내가 선을 행하며 네, 사랑하며 선을 행하다가 왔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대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도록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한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선을 내가 악을 행하지 않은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일 년 가까이 이제 팬데믹이 이렇게 쭉 진행되면서 전에와 달리 우리의 돌봄과 사랑과 관심이 많이 공동체 안에서 식어지는 게 아닐까 이런 염려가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마지막 때, 종말의 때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마지막 때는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이 기독교인의 골든 룰, 예, 황금률, 다른 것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가지고 죄악 가운데서 구속을 받은 천국 시민으로 열심히 적극적으로 사랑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다가 그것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세상을 밝히는 빛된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서는 것이 바로 이 땅에 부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께서 주신 오늘 복된 하루도 이와 같은 삶이 저와 우리 새벽 제단의 교우들의 삶 가운데 힘있게 아름답게 순종의 삶으로 그렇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신 이 말씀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시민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적극적인 사랑을 통하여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세상을 향하여 빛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말씀으로 깨닫고 또한 아멘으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와 같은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적극적으로 사랑하며 선을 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